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 세주 인사드립니다.
팀 세주 인사드립니다. 저는 영화 세계의 주인을 만든 윤가은입니다.
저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18살 이주인 역을 맡은 서수빈입니다.
저는 주인의 친구 같은 엄마 태선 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영화 세계의 주인이 오는 10월 22일에 드디어 개봉을 합니다.
예!
와! <laughs>
세주, 세주, 세주.
세계의 주인은 인싸와 관종 사이 속을 알 수 없는 18살 여고생 주인이가 전교생이 참여한 서명운동에 홀로 반대를 하면서 익명의 쪽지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윤가은 감독님이 6년 만에 내놓은 정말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 극장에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윤가은 잘한다.
배우분들의 놀라운 연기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진짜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요. 진짜 아무런 정보 없이 영화관 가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말 정말 재밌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 영상도
여기까지만.
세계의 주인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10월 22일 극장에서 만나요.
10월 22일 극장에서 만나요.
꼭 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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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 이주인.
어?
야, 주인아, 이주인.